원혜영입니다. 우리 안병우 교수님하고 제가 한 5년 전부터 생활정치연구소라는 그 연구단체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장님이고 제가 이사로 있는데 그 덕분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우리 아름다운 한신대 캠퍼스 와서 좋은 단풍도 구경하고 좋은 분들 만나 뵈서 정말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제는 혁신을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혁신이라는 관점에서 제가 살아온 걸 한번 정리를 하는 걸로 그 혁신에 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의 혁신의 여러 과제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그 경제민주화와 지방자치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폴 발레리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 시인의 한 말 중에 생각하면서 살아라. 그렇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할 것이다. 이런 말을 제가 자주 인용을 합니다만, 혁신은 기존의 타성을 깨고 완전히 새로운 틀로서 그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기 위한 노력, 그런 작업, 이런 거를 혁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개선하거나 개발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지만 뭔가 한계에 딱 차 있을 때는 완전히 그 틀을 깨고 새롭게 틀을 짜는 그런 혁신이야말로 새로운 과제, 또 새로운 시대에 부응하는 최선의 대응 원칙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왜 우리 대한민국이 혁신해야 하느냐 하는 것은 이대로의 방식과 원리와 사회 구성 가지고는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의 공동체로 유지 발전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선진국의 대열로 나갈 수 있겠느냐 하는 근본적인 그 물음에 봉착했기 때문입니다. 이따 소개하겠습니다만 양극화가 심해지고 사회적 갈등은 심해지고 남북 문제도 점점 더 이렇게 어려운 국면으로 가고 있고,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또 그 축적한 경제적인 성과도 더 이상 유지되기가 어렵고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회장 취임하면서 마누라와 자식들 빼놓고는 다 바꿔라 라고 경영 슬로건을 그렇게 주장한 바가 있고, 어쨌든 그런 때문인지 몰라도 또 많은 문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그룹이 지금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고 유지할 수 있는 것도 그런 마누라와 자식 빼놓고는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는, 그리고 그 틀을 새로 짜려고 하는 그 혁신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런 점에서 제가 살아온 거를 한번 혁신이라는 관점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그 20대에 그 반독재 민주화 운동으로 여러 번 대학에서 쫓겨나고 감옥 가고 최전방 말단 소총수로 일했습니다만, 그건 그 당시에 군사독재 체제를 민주체제로 바꿔야 한다는 그러한 시대의식, 그 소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대에 제가 풀무원 식품을 창업해서 경영을 했는데, 그것은 기존의 식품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새롭게 바꾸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40대에 정치에 참여해서 국회의원도 하고 시장도 하고 있습니다만, 부천시장으로서 부천시를 문화도시로 만들기 위한 것은 그 도시혁신의 좋은 사례로 일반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국회로 와서 국회를 일하는 국회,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싸우지 않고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국민의 뜻을 대변하고 또 국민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그러한 기관으로서 국회를 만드는 일, 그러니까 정치 문화를 혁신하는 일에 지금까지 노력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71년도에 제가 대학교를 들어갔는데요. 그때 이제 박정희 정권이 유신체제를 준비하면서 가장 말썽꾸러기 문제가 되는 집단이 대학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노조나 시민사회 이런 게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대학을 먼저 두드려 잡자 해서 손을 댄 게 71년도에 위수령을 발동하고 전국의 학생운동의 중심적인 사람들을 다 강제 징집해서 최전방 말단 소총수로 배치를 했습니다. 같이 전방에 가서 고생한 사람들이 우리 환경운동 꾸준히 하는 우리 최열 선생, 그리고 우리 이 대학 출신으로 지금 경기도 교육 혁신을 위해서 애쓰시는 저 김상곤 교육감님도 그때 같이 가서 고생을 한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전두환 체제가 들어섰는데 집사람까지 저 신문사 기자를 했는데 신문사에서 쫓겨났어요. 전두환 군사체제를 시작하면서 말썽꾸러기 언론계를 숙청을 한 거죠. 그 애는 낳고 취직을 하려니까 졸업장이 없죠. 중퇴 신분이니까. 그리고 요즘도 말썽 부리는 이 국정원이라는 게 그때는 이제 박정희 정권에서 만들었죠. 쿠데타 직후에 만든 게 중앙정보부고 전두환이 집권하면서 바꾼 게 안전기획부인데 어쨌든 정보부나 안기부나 이 친구들이 쫓아다니면서 감시를 하고 뭐 어디 취직하면 그 회사 사장한테 당신 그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알고 썼느냐 뭐 이따위로 하니까 취직 자체가 어렵습니다. 취직하다가도 얼마 못 견디고 쫓겨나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애는 낳고 그래서 취직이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한 게 제가 이 풀무원 식품의 창업, 그러니까 말이 창업이지 생계형 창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그때 풀무원이라는 그 회사가 시대적인 입지라 그럴까, 기회, 그 business opportunity가 뭐냐 하는 건데요. 어쨌든 그때 취직이 안 돼서 창업을 했는데 요 밑에 이게 아마 우리 풀무원의 두부 공장, 조그만 공장 처음 준공하면서 저하고 지금 풀무원 사장으로 일하고 있는 남승우 사장이 고사 지내는 장면입니다. 근데 저는 돈 한 푼 없이 시작을 했고 남승우 사장은 돈이 많은 집 자식이에요. 그리고 현대건설에 구매과장으로 아주 끝발이 좋았는데 그래서 놀러 가면은 막 구두표도 막 굴씩 주고 그랬는데 저한테 이제 이렇게 돈 빌려주고 그러다가 동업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제가 민주화운동으로 복귀하면서 완전히 사업을 넘겨받았는데 이 남승우 사장 어머니가 방바닥을 치면서 대성통곡했대요. 내 아들 그렇게 잘 키워서 서울법대 보내놓고 저 현대건설 잘 나가는 구매과장까지 됐는데 우리 자식이 콩나물 장사가 되다니 하고선 대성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벤처 이런 말이 이제 90년대 말 2000년대 가서 유행을 했습니다만 그 81년도에 이 뜻하지 않게 이렇게 풀무원이라는 기업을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 풀무원의 오늘날은 그 출발 시점에서 시대정신을 잘 읽고 거기에 맞추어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오늘날 풀무원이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60, 70년대, 80년대 고속성장의 부작용으로 이 공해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됩니다. 특히 농업 분야에 대한 공해도 아주 심각해서 농약 묻은 고추 먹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이 됐다든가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님 사진이에요. 100세를 맞이하시고 올 연초에 돌아가셨는데, 원래 6.25 이후에 어려운 사람들, 오갈 데 없는 사람들 같이 풀무원 공동체라면서 같이 일하고 같이 성경 공부하고 또 사회에 이로운 남을 돕는 그런 사람 일들을 하자 그렇게 해서 풀무원 공동체를 했는데, 그러다가 60, 70년대 중반에 공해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농약을 비롯한 이 농업공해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일본에서 유기농업 운동을 하는 분한테 얘기를 듣고 충격을 받으셨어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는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게 바로 농사인데, 그 농사를 져서 이웃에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농산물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해로운 농산물을 만든다면 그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알았으면은 이제부터 성서의 가르침에 충실한 농사를 짓자, 이웃에게 이로운 농사를 짓자, 이렇게 해서 유기농업을 우리 풀무원 농장을 중심으로 시작했고, 그런 뜻을 같이 하는 기독교 농민들이 정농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같이 유기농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그런 좋은 뜻으로 생산을 하는데 생산비는 많이 들고 수확량은 농약 쓰고 화학비료 쓰는 것처럼 풍부하지가 못해요. 수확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또 농약 안 쓰고 풀 뽑아주고 거름 퇴비 일일이 뿌려줘야 되니까 인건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참 좋은 뜻으로 농사를 져도 유기농업을 해도 다 먹고 살려고 농사 짓는 건데 판로가 없으니까 어려움이 있어요.